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카이사리아 필리피 지방에 다다르시자 제자들에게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시몬 베드로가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시몬 바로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또 나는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그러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자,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잘 지냈죠? 자, 우리 중고등부도 잘 지냈죠? 자, 미사 봉헌한 친구들 앞으로 나오세요. 오늘 신부님이 물총 쏘면 안 되는 날이라며? 맞아요? 아, 물총 막 쏴도 돼요? 중고등부에다 쏘라고? 음, 알았어. 건희야, 신부님 물총 좀 갖다 줄래? 아유. <laughs> 아니, 신부님은 쏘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안, 안, 어, 안 쏘려고 했지. 왜? 어? 왜? 어, 잤어? 어, 이따가 쏠게. 자, 자, 오늘 우리 어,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분이 누굴까요?
오늘은 교황님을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교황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에요. 우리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어, 건강하시게 오랫동안 우리에게 하느님 말씀을 들려주실 수 있도록 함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사는 어, 특별히 베드로 바오로 어, 축일 미사로 봉헌하게 됐어요. 우리 사목회에서 이렇게 건의가 들어와서 그렇게 해서 어, 미사를 이렇게 봉헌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베드로와 바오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사람의 아들을 누구라고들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대답해요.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레미야나 땡땡땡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제자들이 대답해요. 땡땡땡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자, 누가 나오래? 정답을 아는 친구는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삼 초, 이 초 갑니다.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안녕. 너 할 줄 알아? 자, 참참참 통과. 보고 했는데, 자, 들어가, 여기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유주 안녕. 참참참. 어, 그래, 통과. <laughs> 형수 안녕. 참참참 들어가세요. <laughs> 필주 맞지? 평주 미안해. 왜 자꾸 필주로 외워지는지 몰라. 평주 미안해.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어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어 통과. 참참참. 니네들은 모르는 애들인데. 자, 반갑다. 참참참 어 니 어디서 왔냐? 참참참 어 참참참 어 자, 너 어디서 왔냐? 자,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예언자요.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언자.
예. 니네 근데 누구냐?
저희 그 태경이 친구요.
아, 태경이 친구들이야? 어, 그래, 만나서 반가워. 자, 반가워요. 어, 그래, 반가워. 자, 좋습니다. 정답은 예언자 맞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언자나 세례자 요한이나 예, 그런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자, 얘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정신 차리고, 자, 이거 받으세요. 자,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겉모습만 보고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하게 몰랐던 거예요. 그냥 하느님 말씀을 전해주시는 분, 뭐 요 정도로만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자, 그래요. 일단 받아요. 자, 안녕. 어, 그래. 니네 이거 다음 주에도 또 올 거냐? 어? 어, 그래. 다음 주에 꼭 와. <laughs> 자, 근데 어 같이 예수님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몰랐던 거야. 근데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질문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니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스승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땡땡땡땡이십니다. 땡땡땡땡이십니다. 자, 자, 신부님이 나오라고 하면 나와야지. 아직 아니야. 자, 그러면 나오세요. 정답을 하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어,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어, 통과. 참참참 통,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어, 통과. 형수야. 참, 참. 아, 야. 또 먼저 해버리면 어떡해. 아, 그래. 통과. 참참참. 어, 보고 했는데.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유주 안녕. 참참참. 어, 참참참. 어, 통과. 참참참. 어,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자, 안녕. 이름이 뭐예요?
김설하.
서연이?
김설하. 어? 김설하.
설화? 설화. 자, 갑니다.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시고 참, 참, 참. 어, 통과. 자, 자, 정답이 뭘까요? 정답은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미소.
뭐? 뭐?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두스.
틀렸습니다. 들어가시고. 자,
그리스도.
네, 맞았어요.
그리스도.
네, 맞아요. 그리스도죠. 자, 예수님 보고 베드로가 정확하게 알아보게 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어, 베드로가 고백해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 구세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베드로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어떻게 알아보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시몬 바로요나야, 너는 행복하다. 살과 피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것을 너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잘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줄 수 있게 하는 게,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걸 알아보지 못해요. 같이 있어도. 내가 미사 안에서 하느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걸 내가 알아보지 못하게 됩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을지 모르지만 나에게 믿음이 안 생겨요. 예수님이 정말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라는 거. 하느님께서 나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줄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꼭 마련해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베드로에게, 나 또한 너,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땡땡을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자, 땡땡을 세우신다고 했어요. 누가 나오래요? 자, 그러면 정답을 아는 친구 앞으로 나오세요. 자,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아이고 아프겠다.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어 통과. <laughs> 참참참 아유 어떡하냐. 참참참 통과, 참참참 아유 어떡해. 자, 뭐를 세운다고 하셨을까요? 뭐를 세울까요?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교회.
맞아요. 교회를 예수님이 베드로의 반석 위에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아본 그 신앙 고백, 하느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시라는 이 신앙 고백 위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고 우리는 교회로부터 그 믿음을 물려받았어요. 하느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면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길로 걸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미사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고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소중하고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히 소중하겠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아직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많은 신앙인들이 그래요. 정말로 하느님이 살아계시다는 믿음이 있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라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주일마다 미사로, 미사에 오는 이 시간이 굉장히 소중해지겠죠. 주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이 나에게 엄청나게 소중하겠죠. 우리는 바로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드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이 신앙 고백 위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하느님이 살아계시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간직하면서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더 길게 하고 싶지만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베드로는 여러분들 예수님을 몇 번이나 모른다고 했을까요? 세 번이나 모른다고 했어요. 하지만 자신이 잘못된 걸 알았을 때 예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갖고 있었습니다. 바오로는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알고 나서 자신이 갖고 있던 모든 삶의 조건을 쓰레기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께로 완전히 돌아섰던 용기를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 신앙에도 용기가 있어야겠죠? 주님께 돌아갈 수 있는 용기, 그 다음에 하느님을 선택하기 위해 아무리 값진 것이라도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는 용기, 이 두 용기를 갖고 있다면 우리들은 하느님을 살아계신 하느님으로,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들의 구세주로 알아나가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기도손하고 눈 감고 이제 기도할 거예요.
눈뜬 친구는 뿅망치를 맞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저도 베드로처럼 제가 잘못했을 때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다시 예수님께 돌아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저에게 주세요. 저도 바오로처럼 예수님을 우선적으로 선택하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용기가 제 안에 있게 해주세요. 그래서 베드로가 오늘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살아계신 분으로 예수님 당신을 저의 구원자로 그리스도로 제가 만나고 또 알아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저를 축복해 주세요. 아멘.